자, 에스엠이 아닌 태민은 처음입니다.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팔 년차 댄스 트레이너 겸 육 년차 댄스 컨텐츠 크리에이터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밑에 내려오면 좋아요가 있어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인데요. 오늘은 킬러 컨텐츠입니다. 나노 분석이라는 초단위로 끊어서 분석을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지금 할까 해요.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둘러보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마 많은 팬들의 기다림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우리는 태민이라는 가수를 에스엠에서 시작하는 걸 보고 자랐고 아직도 에스엠이 아니라는 게 좀 안 믿기기는 해요. 그러니까 에스엠 그 자체의 가수였던 태민이었기 때문에 이번 컴백이 여러모로 다양한 의미에서 좀 기대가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력이야 뭐 말해 뭐합니까? 오늘은 루다의 댄스 연구소 단골 손님 태민의 Sexy in the Air 나노 분석입니다.
Cause 영원히 담긴 heart Cause I'm desperately trying to find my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뭐 자신감입니다. 태민이 혼자 무대 위에 있는 그런 그림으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제가 그럴 능력은 없지만 만약에라도 제가 태민을 데리고 안무를 하게 되면 저도 이렇게 시작할 것 같기는 해요. 뭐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그냥 냅둬도 혼자 한 삼 인분을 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안무가여도 이 그림은 넣었을 것 같기는 해요. 혼자 해, 해봐 한번 약간 이런 느낌. 자, 이 부분이 이 안무에서 가장 큰 임팩트를 갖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안무에서 가장 특징적인 구간이고요. 동작 때문이냐고요? 아니요. 저는 동작의 컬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 보시면 차작하고 시작을 하게 돼요. 작은 동작으로. 그죠? 그래서 이게 자잘한 동작으로 이어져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보는 사람으로서는. 근데 갑자기 동작의 컬이 up bounce로 바뀌면서 갑자기 구간이 굵어집니다. 이런 스케일 차이를 둠으로써 동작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표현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다시 동작이 얇아져요. 어, 작아지고 자라지는 거죠. 근데 그랬다가 다시 한번 bow and arrow라는 동작을 하면서 굵어집니다. 근데 bow and arrow가 무슨 동작이냐면, bow and arrow라는 동작 한번 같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쓰는 동작이 bow and arrow입니다. 이 동작을 태민 안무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하다가 그죠? 그냥 나와주잖아. 보시다시피 굵었다 얇아졌다 굵었다 얇아졌다를 반복을 해요. 상당히 흥미로운 안무더라고. 근데 작은 포인트긴 하지만 삼십구 초에는요, 짤짤하지만 정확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태민 안무에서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금 발 이렇게 탁 나오는 거. 요런 거, 요런 재미가 있죠. 그리고 나서 다시 Bow and Arrow로 다시 굵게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포인트 안무로 Bow and Arrow를 나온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시 그렇죠. 사십육 초에는 끊는 동작들이 들어가는데 quality가 진짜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음, 너무 좋습니다. 기가 막히죠? 자, 이 구간은 구간 자체가 가사 흐름으로 진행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노래 아시는 분들 한번 흥얼거리면서 한번 따라가 보세요. 보세요. 여기 봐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나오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죠? 그래서 가사 흐름대로 그대로 계속 가. 근데 저는 특히 개인적으로 일 분 일 초 여기에요. 발로 짧고 빠르게 잡아내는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가사를 이런 잔동작으로 잡아내는 이런 형식이 아주 센스가 있거든요. 보세요. 지금 방금 얘기 빰빰 나나나나나 빰빰 이거 하, 아, 이렇게 잔동작으로 딱 잡아내는 거 이거 되게 좋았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일 분 이 초에는요 일어서서 나나나나를 가는데 보고 나면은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형식이긴 한데 스크립트 쓰면서 봤을 때는 구간의 그 끝나는 구간까지 안무가 다 차 있어서 좀 놀랐어요. 보세요. 나나나 어, 그러니까 여기 나나나까지 꽉 차 있는 거야 안무가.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그래서 보고 와, 안무 엄청 빠듯하게 다 이렇게 넣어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전에 제가 꾸준히 이야기하는 소리가 뭐냐면 같은 소리에는 같은 동작이라는 그런 법칙을 따르는 게 바로 나와요. 여기 일 분 삼 초
Turn me down, making me crazy, making me spin.
네. 따라란 따란 따라란 따란
Turn me down, making me crazy, making me spin.
에이 에이, 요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만큼 길게 가사 형식을 따라가는 곡이 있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일 분 팔 초까지도 계속 가창을 따라가는 파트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파트가 아까 우리 처음 시작할 때 가사를 따라갑니다 라고 시작했던 오십 몇 초 파트부터 여기까지가 다 하나예요. 쭉 연결이. 다 계속, 어, 계속, 계속, 계속. 그래서 되게 길게 파트를 하나를 잡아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눈치 못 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하자면 나머지 나온 댄서들의 자리 방향이 좀 다릅니다. 아시나요? 이렇게 여기는 뒤를 보고 진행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는 앞을 보고 진행을 하게 되고, 이렇게 이 후반부에는 사용된 인원들이 전체가 많다 보니까 이걸 다 불러 나와가지고 이런 진행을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자, 제 채널 자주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구성을 은근히 좋아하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니들은 니들 할 걸 해라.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보시면은 어떤 형식이냐면 이렇게. 그러니까 태민은 니들 할 거 그냥 해라. 약간 이런 느낌. 이런 형식인데 이게 해당 가수 실력만 받쳐주면 큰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태민은 정적으로 움직이고 댄서들은 동적으로 움직이는 상황 다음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 요 다음에 태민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되게 중요한 파트라서 이런 파트는 그 아티스트의 실력에 되게 많이 의지하게 되는 그런 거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따로 움직이게 되는 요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해! 라고 하면 옆에서 팍 움직여주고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해요. 저는. 이 부분은 조명장치들에도 칭찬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 공연은 어떤 현대 이런 무대 공연들 요런 것들은 여러 가지의 집합이란 말이야. 근데 이 부분은 조명을 되게 잘 사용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봐봐. 와. 기가 막히죠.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몰리는 형식이잖아. 그죠? 안쪽으로 이렇게 모인다고. 모이고 모이고 약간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레이저 조명들도 이렇게 모이는 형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죠? 모이고 있잖아, 뭐 레이저가. 근데 그리고 나서 고개에 맞춰서 움직이는 그 레이저가 또 있어요. 봐봐. 보시면 고개 움직임 플러스 여기 안무 한번 봐주세요. 그죠? 기가 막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별거 아닌데 여기 일 분 오십오 초에 태민이 위쪽을 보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보셨어요? 손을 딱 위로 하면서 나머지가 다 위를 보게 되잖아요. 어. 어, 이런 모션 자체가 되게 멋있다라는 느낌을 또 받았고, 그리고 이 분 일 초는 아까부터 이야기해온 대비 그 자체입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댄서들의 움직임이 뭔가 다른 뭔가가 좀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좀 같은 동작이 많다 보니까
더 영원히 담긴 heart.
대비 그 자체예요. 태민만 일어나 있고 나머지는 숙여 있고. 근데 여기 구간이 좀 길어요.
Cause I'm this
약간 좀 긴 구간이었고, 그리고 여기 바로 이 분 칠 초 여기 보면은 앞줄 뒷줄이 나눠져서 생기는데 여기서 이게 한 방에 자리 배치되는 게 신기하긴 하더라. 보시면
Cause I'm this
이렇게 한 방에 앞줄이 앉고 뒷줄이 일어서는 이 그림을 한 방에.
Cause I'm this
어, 요거 좋던데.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다시 한번 대비가 생기는 형식입니다. 태민을 두고 나머지 인원들이 다르게 움직임으로써 대비를 만들어내요.
Sexy in the air.
그죠?
지금 이 순간에 sexy in the air.
이런 거. 태민 딱 놔두고 나머지가 딱 움직이는. 근데 이게 아티스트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해볼 수 있는 형식이야. 가운데 애가 못하면은 이걸로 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 근데 태민이 잘하니까.
지금 이 순간에 sexy in the air.
음, 요런 부분이 있어. 그리고 마지막 부분 독무가 있는데 여기 직캠에선 독무가 좀 약간 파트가 이렇게 웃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따로 녹화를 한 부분이어가지고 이 부분은 안 쓰니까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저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이 부분에서 진짜 엄청 대단한 거 나올 줄 알았어요. 태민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근데 실은 후반부 안무에서 뭔가를 못 봤죠. 뭐냐면 이게 이제 방송분인데 뒷부분이 따로 찍혀 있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 태민 잘하는 거는 알잖아. 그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안무가 뭔가 이렇게 확 특이한 어떤 그런 모먼트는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 부분이 좀 아쉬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스엠이 아닌 태민을 만나봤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 아직 적응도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다양한 부분에서 시도를 하는 타이밍이라서 첫 곡으로 뭔가 이야기를 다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일단 안무의 깔이 많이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이야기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안무를 진행하던 인원들은 비슷해. 태민의 그 팀이 있어, 항상 하는. 근데 그 사람들은 똑같은데 일단은 회사의 방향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들이 생기다 보니까 일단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태민 안무가 나오면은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걸로 알아요. 뭐 대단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닌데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만드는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봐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근데 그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셨던 여러분들의 생각 혹은 아쉬웠던 부분이 있나, 혹은 뭐 응원, 저에 대한 응원도 괜찮고 뭐 여러 가지 댓글 달아주시면 이 영상이 더 많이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태민을 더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장치가 됩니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의 많은 힘 필요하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이거 안무 보시면서 아쉬웠던 부분들도 많이 있으셨을 거라고 저는 감히 한번 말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뭐가 아쉬운지는 잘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저는 보면서 좀 알 것 같더라고요. 왜 안무를 이렇게 간 거지? 혹은 또 이걸 이렇게 그냥 진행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멤버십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인지 안무상 아쉬웠던 부분이 되게 많아서 그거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멤버십 가입은 하단의 가입 버튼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에서 가입을 하시면은 그 수수료가 적어서 좀 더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이폰이나 이런 데서 바로 가입을 하시는 것보다는 아니면 웹브라우저를 피씨 버전으로 바꾸신 다음에 유튜브를 들어가시면은 금액이 좀 더 싸게 이렇게 책정이 되니까 그런 점 말씀드립니다. 자, 조금 보면서 여러 가지 의아한 부분이 있었던 안무입니다. 어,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 가지 제 개인적인 생각들은 멤버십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멤버십으로 같이 가시죠.